케어셀라 리프팅 프로그램 관리 동영상. 케어셀라 리프팅 프로그램은 5단계, 1단계부터 4단계 관리를 시작합니다. 1. 클렌징 단계. 거품을 2에서 3회 펌핑하여 가볍게 피부에 rubbing해줍니다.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rubbing하며 깨끗이 닦아냅니다. 2. 피부 연화 및 각질 제거 단계. 케어셀라 밸런스 클렌저를 한 개를 개봉합니다. 눈가, 입가를 제외하고 이마, 코, 볼, 턱 순서로 도포합니다. 한 부위에 한 번의 터치로 눈가와 입가를 피하여 얼굴 전체에 도포합니다. 피부 타입에 따라 5분에서 20분 정도 방치한 후 깨끗이 닦아냅니다. 3. 리프팅 단계. 케어셀라 facial 라인업 리프팅 겔 한 팩을 개봉합니다. 팩 브러쉬를 이용하여 적당량을 취해 적용 부위에 고르게 펴발라줍니다. 이때 도포 테크닉을 적용하면 보다 효과적입니다. 도포 순서를 참고하여 아래에서 위쪽 방향으로 도포합니다. 20에서 30분 정도 리프팅 겔이 마를 때까지 방치합니다. 이때에는 얼굴 근육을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facial 라인업 리프팅 겔이 마르면 젖은 수건으로 30초 정도 덮어두었다가 두세 번 닦아낸 후 미온수로 깨끗이 씻어냅니다. 4. 리프팅 픽스 단계.
carecella high tension 세럼 한 병을 개봉하여 carecella high tension string 용기에 모두 부어줍니다. 혼합한 내용물이 골고루 섞일 수 있도록 high tension string 용기 뚜껑을 닫아 투명한 젤 형태가 될 때까지 1에서 2분 정도 흔들어줍니다. 블렌딩하여 녹인 젤 형태의 내용물을 얼굴의 리프팅 방향으로 부드럽게 발라준 후 그대로 방치합니다. 이 단계는 씻어내지 않습니다. 5. 데일리 유지 단계. 취침 전 바르는 리프팅 수면팩 대용으로 매일 밤 사용합니다. carecella tightening 앰플을 개봉하여 꽃갈 모양의 캡을 장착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 사용하며 얼굴 전체에 부드럽게 펴 발라준 후 그대로 취침하여 다음날 가벼운 물 세안을 합니다. 사용 전 주의사항을 충분히 숙지하신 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